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영상 찍습니다. 오늘은 S웍스 에스 백사십사 세팅을 여러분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고양시 고양동에 위치한 K-arena에서 여러 차례 주행을 해서 이제 세팅을 거의 만들어냈고요. 어, 어떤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바꿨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K-arena 트랙은 bump가 굉장히 많아요. bump가 굉장히 많고 인조잔디가 굉장히 그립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쇼 길이를 굉장히 늘려야 됩니다. 지금 축 처진 거 보이시죠? 보통 이제 키트 사서 최대한 늘려보면은 길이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실내 카펫용으로 나온 거라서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만큼 축 처져야 됩니다. 예. 길이는 뭐 몇 밀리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일단은 쇼 ball end를 교체를 했어요. 다른 브랜드 걸로. 예, 요코모 걸로 이제 ball end를 교체를 했고요. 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부품으로 뭐 적절히 이용하셔가지고 밑에 쇼 rear ball end를 바꿔서 바퀴가 밑으로 많이 처지게 세팅을 하세요. 기본보다 한 오 밀리미터 정도는 내려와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쇼 ball end는 적당한 걸 찾았는데 쇼 스프링컵이 거기서 논다고 치면은 그 열수축 테이프 있죠? 열수축, 열수축 그 튜브, 그거를 한 겹 휘어가지고 끼면 아마 딱 맞을 겁니다. 그리고 front 쇼크는 쇼 ball end를 따로 바꾸진 않았고 그냥 최대한 풀었습니다. 음, 보이시나요? 요 정도로 최대한 풀었습니다. 빠지지 않을 정도만큼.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바꾼 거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자체가 일 대 팔 버기에 사용하는 무거운 거예요. 차량 무게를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 배터리를 쓰는 거고요. 어, 얇은 배터리는 좀 차가 움직임이 너무 방정 맞아 가지고 어, 지금 무거운 배터리로 바꿨습니다. 주행 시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고정하는 방식은 제가 요렇게 개조를 좀 했습니다. 요렇게 제끼게, 다른 차량처럼 요렇게 제끼게. 예, 그래서 배터리 탈부착이 굉장히 편해졌고요. 배터리가 이제 무겁기 때문에 밸런스 맞추느라고 반대편에 십 그램의 무게추를 실었고요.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팬을 장착했습니다.
서보는 이제 엑스퍼트 에스 쓰리라는 이제 신형 서보를 달았고요. 메탈 서보고 로우 프로파일, 약간 로우 프로파일에 충분한 무게감을 줬기 때문에 어, 앞이 이제 굉장히 좀 잘 눌러주는 그런 주행이 되고요. 서보호는 제가 뭐 갖고 있는 걸 그냥 써봤는데 S, 어, 하이스트 거 썼어요. 하이스트 거를 윗구멍 아랫구멍을 드레멜로 터가지고 어, 좀 낮, 낮은 위치에 지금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슬라이드 시켜서 나사하고 이제 너트를 이용해서 풀면은 이제 위아래로 제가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 길이를 트랙 상황에 맞춰 가지고 너무 조정이 어려고, 어렵고 민감하면은 가장 아래로, 그리고 빨리 턴을 하고 싶고 회두성을 대가리를 빨리 돌리려고 하면은 위로 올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세팅합니다. 일 대 십 버기니까 양쪽에서 꽉 조이면은 주행 중에 풀리는 일은 없어요. 그리고 조향성을 좀 둔하게 하기 위해서 요 에커먼 위치를 제일 뒤로 밀었고요. 네. 그리고 쇼 길이를 늘리다 보니까 요 다이얼이 요 나사산 범위를 넘어가 가지고 다이얼을 하나 더 꼈습니다. 쇼 다이얼 요거 두 개에 구천 원짜리인데 뒤집어 갖고 하나 끼고 원래 거 하나 끼고, 그래서 요 스프링이 놀지 않게끔 만들었습니다. 뒤에는 그냥 범위 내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앞은 그 범위를 벗어나더라고요. 그만큼, 그만큼 쇼 길이를 비정상적으로 많이 늘렸다는 얘기죠. 지상고는 뭐 십팔 밀리미터 정도, 앞뒤 십팔에서 십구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윙 높이는 가장 낮췄습니다. 윙 높이는 가장 낮췄고, 윙이 뭐 윙 높이를 가장 낮췄기 때문에 잘 파손되진 않는데, 그래도 뭐 윙 자르고 이렇게 파손되면은 자꾸 교환하는 게 귀찮아서 요 바디 보강 요 튜브를 붙였습니다. 예, testedrc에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순간접착제하고 같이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디귿자로 돼가지고 요 홈에 이렇게 끼워서 순간접착제로 바르시면은 굉장히 튼튼해집니다. 이건 뭐 윙을 거의 경기장 한 다섯 번 간 것 같은데 아직 멀쩡합니다. 스웨이 바는 프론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점 팔 밀리미터고요. 일 점 팔 밀리미터인데 다음에 조금 얇, 어, 얇은 걸로 써볼 작정입니다. 아, 지금 약간 언더가 나가지고 차가 프론트가 롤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약간 얇은 걸로 바꿀 예정이고, 뒤에는 몇 밀리미터냐 이게 도트 수가 안 보여서 버니어를 한번 재볼게요.
어, 뒤에도 두꺼운 걸 쓰고 있네요. 일 점 팔 밀리미터네요. 네, 일 점 팔, 일 점 팔. 상당히 두껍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diff 오일은 제가 아마 앞에는 만 이천오백 정도 넣은 것 같고 뒤에는 한 칠천 정도 그렇게 넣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게 프론트 보시면은 허브 아래에 황동 와샤를 지금 무게감을 주려고 황동 와샤를 꼈어요. 요거는 testedrc에서 곧 발매할 제품인데 어, 프론트 쪽에 무게를 주는 거죠. 바퀴 쪽에. 그래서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범프에서 차가 좀 흔들림이 적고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세 개까지 껴봤는데 세 개까지 끼면은 너무 차가 둔해지고요. 빼면은 또 너무 방정 맞고 두 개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팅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거 일 대 팔 버기에서 응용하는 방법인데 워낙 K-arena 자체가 조금 특수한 환경이다 보니까 차를 좀 특수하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뭐 이런 포지션 같은 거는 제가 나중에 세팅 시트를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설명드리는 것보다 세팅 시트를 그냥 하나 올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일단 주요 포인트는 그랬습니다. 배터리 무거운 거 쓰는 거, 프론트에 허브에 저기 무게 주는 거, 나사를 약간 긴 거 쓰시고 와샤, testedrc에서 발매할 와샤 두 개 끼고 충분히 무게를 주시고, 에커먼 뒤로 변경하고 쇼 길이 최대한 늘리고, 예. 요코모 차량은 아마 이게 쇼 길이를 굉장히 늘리면은 유니버설이 여기 드라이브, 아웃드라이브에서 빠질락 말락 한다는데 에스웍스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늘려도 드라이브, 아웃드라이브에서 저 유니버설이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또 차를 주행하시고 체크할 때는 앞뒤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움직였을 때 어디 나사가 풀렸거나 기어박스가 깨졌거나 이 동작이 너무 크거나 뿌득뿌득 소리가 나면은 그 부분을 고쳐주고 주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피칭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점프할 때 거리도 안 날아가게 되고, 어, 차량이 착지했을 때 센터 유니버설이 쉽게 빠지기도 하고, 네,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항상 여기 기어박스 부분, 요 부분 나사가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니까 요 부분하고 프론트 요 부분 항상 주의 깊게 확인을 하시고 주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또 소개해드릴 팁은 요게 이제 칠 밀리미터 휠너트인데, 휠너트 공구인데, 이게 이제 단순히 풀라 그러면 안 풀릴 때가 있어요. 이 너트가 꽉 물려갖고 안 풀릴 때 여기다 구멍을 뚫어주게 되면은, 저는 드릴, 드릴 오 밀리미터로 구멍을 뚫었고요. 안 풀릴 때는 이렇게 T 플러그로 만들어서 풀면은 쉽게 풀리고, 조일 때도 T 플러그 만들어서 조이면은 큰 힘을 안 들이고 조일 수가 있습니다. 네. 주행하다가 휠이 풀려버리면은 다시 주워서 끼면 되는 게 문제가 아니고 휠의 육각이 망-, 망가져 버리죠. 그러면은 이 아까운 타이어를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주행하기 전에는 휠너트를 꽉 잠그시고 잘 풀리지 않을 때는 T 플러그로 푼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 세팅 그대로 청라 서킷에 한번 가가지고 야간 주행을 한번 할, 할 예정이에요. 청라 서킷 주행한 거 영상도 한번 담아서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즐거운 알씨 생활 되세요.